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예수 잉태 소식이 요셉에게 천사에 의해서 전해졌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요셉이 얼마나 충격받고 깜짝 놀랐을 일입니까? 약혼녀가 아이를 가졌다. 그런데 그것이 나타났더니 배가 불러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감추지 못했다는 얘기죠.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데려와라. 이스라엘은 약혼은 어, 합방만 하지 않았지 뭐 깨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약혼은 곧 결혼 약속이니까 당연히 아내라는 지위를, 약혼녀 하지만 아내라는 지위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아내라고 공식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 탄생의 그 특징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성령이 등장하시죠. 성령. 구약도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 이런 용어가 성령에게 주어지지만 그 성령은 이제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목적을 위하여 특별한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성령이 오지 않았어요. 특별한 경우에만 성령이 나타났죠. 삼손이 부름받았을 때 여호와의 신에 감동돼서 나귀 턱뼈로 어마어마한 능력을 발휘했다든지, 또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을 때 하나님, 하나님의 신에 감동됐다든지 특별한 경우에만 그렇게 나타났어요. 특별한 능력을 위하여. 그러나 구약 마지막 부분에 요엘서 선지자, 요엘 선지자에 의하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말세가 예언됩니다. 내가 말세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준다는 건 특별히 임하는 게 아니고 막 쏟아버린다는 얘기. 엄청나게 어, 물이 흘러가듯이 마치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흠뻑 부어서 온몸이 젖게 만들듯이 그렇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그러면 어, 너희 늙은이는 이제 꿈을 꾸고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이런 성령의 도래, 임재에 대한 예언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나와요. 이 응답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올라가 기도할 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리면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있더니 이랬거든요. 저들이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게 이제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예수 십자가 이후에 부활 승천 이후에 나타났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어, 어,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줄 것이니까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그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이렇게 성령의 열리는 시대가 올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신약이 열리는 거죠. 그럼 말세가 뭐냐? 언제부터 말세냐? 지금도 말세지만은 예수의 오실 때부터 말세라고 해요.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 세상의 끝에 나타나시리라 라는 어, 예언이 곳곳에 있고 어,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예수의 오실 걸 예언하셨는데 예수는 세상 끝에 나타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말세는 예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은 말세의 끝이라 그래서 말세지 말이라 그러죠. 말세의 끝. 말세지 말. 어, 말세의 남녀종에게 부어줄 성령이 요엘에 약속됐는데 일반 성도에게만 성령이 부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은 이제 말세에 직접 개입하시는 주인공으로 어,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성령이 예수 잉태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성령이 시작하고 예수 계신 곳은 성령이 계시고 언제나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예수 기적의 능력에 어, 언제든지 성령은 함께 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받을 때에도 성령에게 이끌리어, 이끌렸다는 건 질질 끌려갔다는 얘기가 아니라 강력한 성령의 감동하심과 그 인도하심에 어, 자기의 어떤 것도 내세우거나 주장하지 않고 온전히 성령과 하나 됐다는 의미로 그렇게 성령에 이끌려 마귀 시험 받고 성령의 힘을 주심을 통하여 마귀 시험과 사십 일 금식을 또 감당하시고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성령은 예수 오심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이것은 신약 전체를 흐르면서 지금 우리에게도 이 성령은 떠나지 않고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령님은 언제까지 우리와 함께 계십니까? 고린도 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은 또, 어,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 나라에 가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이유도 없죠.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과 함께하는 것이니까. 성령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만 우리 안에 내주하실 그런 이유가 되었지만은 아예 하나님 나라에 가면 아예 하나님의 자녀로서 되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제는 성령의 인도함이라든지 뭐 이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따라가는 건데 거기는 하나님의 뜻 외에는 있는 게 없어요. 천국은. 그래서 천국 갈 때까지는 성령 따라가지만 천국 가는 가서는 직접 예수님, 직접 성령님, 직접 하나님, 그렇게 우리는 대하면서 사는 거죠. 세 분이 아니라 세 위가 한 하나님이신 그 삼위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 어, 선택된 두 사람이 나오죠. 십구 절에 요셉, 또 하나는 마리아죠. 이십 절에. 예수님이 탄생할 때 요셉의 역할이 없다면 탄생할 수 없죠. 요셉의 보호가 없이 어떻게 마리아가 예수를 탄생시킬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예수 탄생에는 마리아에게 잉태됐지만은 탄생이 이루어지도록 보호자 역할은 요셉이 하는 거예요. 그래 예수를 요셉의 아들 이렇게 말하죠. 어, 요셉이 길러준 아버지죠. 유대 나라는 친부 양부 차이가 없죠. 똑같아요. 어, 로마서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을 삼았다 그랬는데요. 양자의 영을 받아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이러거든요. 그러면 아바가 아빠라는 말이죠. 아빠. 그래서 이제 시온이랑 같이 변호를 보면서, 예, 얘가 변호를 좋아해요. 예, 변호를 보면서 이 유다 변호가 유대의 귀족이었다가 로마인 집정관 친구 멜살라의 그 뭐라 그럴까요? 교만 속에서 말란 친구지 멜살라는 지배자의 위치에 있었고 결국에는 멜살라에서 가문이 풍비박산나죠. 그리고 노예로 팔려져서 로마 함선에 노젓는 노예가 되잖아요. 유다 변호가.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배가 함선에 제독이 지휘하는 지휘선의 배였어요. 그 지휘관이 처음에는 괴롭혔지만은 제독이 노예들의 그 발에 차에 있는 착고를 변호는 풀어주라고 명령을 해서 변호는 발이 풀린 채로 노를 젓다가 이제는 적의 배에 의해서 쾅 부딪혀가지고 배가 깨져버리고 어, 제독도 물에 빠지고 변호는 가서 건져주죠. 왜 나를 건져주는구나. 뭐 결국 이렇게 돼서 결국은 양자가 되지 않습니까? 로마 귀족의 양자가 되고. 그런데 제독의 배는 깨졌지만은 부대는 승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개선장군이 돼가지고 황제 앞에 변호랑 같이 딱 가잖아요. 거기 이제 이 변호라는 어, 이, 이 책 자체가 그 왈레스라고 하는 작가가 쓴 건데 이분이 원래는 불신자였죠. 성경의 허구성을 밝히리라. 그래서 성경을 들고 파가지고 어떻게든지 성경은 이거 거짓이라는 걸 내가 밝혀내야 되겠다 하고 성경을 들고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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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박사가 되고 어 예수가 가짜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다가 결론적으로 내놓은 책이 그 책이에요. 그래서 어 성경의 모든 사상이 배경으로 깔려있죠. 그리고는 이제 양자를 삼을 때에 자기 반지를 제독이 탁 빼가지고 변호에게다가 끼워줍니다. 옛날에는 토판에 글을 쓰고 어, 종이가 없었을 때니까. 그 다음에 이 반지는 인장반지죠. 거기다 찍으면 여기 이제 인감도장이에요.
할머니가 시온아, 저렇게 반지를 끼워주는 건 있잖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을 치셨다고 그랬잖아. 우리는 하나님에게 법적인 자녀가 된 거야. 친자식은 아니지만은 법적인 자녀는 어, 아버지의 귀족권을 그대로 물려받고 아버지의 재산권과 모든 어, 로마의 권리를 다 물려받죠. 그래서 반지를 탁 껴요. 껴주는 거예요. 이게 어, 성령이 우리에게 인을 치셨다. 우리에게 반지를 찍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양자의 영을 부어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친자하고 전혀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어, 이런 배경이 있죠. 그런데 요셉은 예수에게 그와 같은 부친이었어요. 그래서 아무런 차이가 없이 이렇게 요셉을 통하여 예수는 어린 시절 보호를 받고 언제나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에도 요셉이 보호하여서 어린 시절을 성장하는 내용이 기록돼요. 여기 예수 탄생의 특징을 보면 이런 성령이 등장하고 천사가 등장하는 것은 마태복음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마태복음의 이 족보는 사십이 대, 아브라함서부터 예수까지 사십이 대, 일부러 십사 대, 십사 대 잘라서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 중간에 사실은 족보에서 빠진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유대의 족보 기록에서 이렇게 어, 일일이 다 기록한 건 아니에요. 바라고 하는 단어, 바요나 시모나, 요나의 아들, 바라는 것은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어, 그런데 이 바라고 하는 것은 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에 유대인들이 바라고 불러요. 조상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나 조상이나 같은 단어예요. 우리는 뭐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뭐 이렇게 명칭의 할아버지도 다 다르잖아요. 근데 유대는 윗대는 다 바예요. 다 바예요. 이러니까 어, 아버지도 바, 할아버지도 바. 그래서 그 글자만 갖고는 아들인지 손자인지에 대해서 알기가 어렵지만은 어쨌든 유대인들은 다 그렇게 조상들 다 같아요. 아버지는 좀 덜하고 오 대 위는 좀 더 높고 뭐 이런 것이 아니고 그게 들어서 왔기 때문에 조상은 다 같아요.
마태복음은 예수의 양아버지가 된, 그러나 법적으로는 동일한, 그래서 요셉의 아들이라고 그러죠. 예수. 그러니까 어, 요셉의 아들 예수로서 기록됐으니까 요셉 족보가 기록됐어요. 근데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은 아담 예, 거꾸로 올라가요. 어, 예수서부터 요셉으로 올라가고 요셉의 위에는 헬리오 이랬어요. 여기 마태복음, 마, 마태복음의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 그 다음에 요셉, 그 위에는 야곱, 창세기 야곱 말고 어, 야곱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예수 할아버지가 여기는 야곱인데 누가복음에는 헬리예요. 헬리. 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쭉 올라가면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 족보에서 같은 사람이 없어요. 저 위에 스룹바벨이 같고 그 위로 올라가면 또 달라져요. 그러면 스룹바벨이 같은 사람인지 다른 사람인지 그것도 알 수가 없어요. 이름은 같고 사람이 다른지. 그 족보가 완전 달라요. 왜 그러느냐? 마리아의 할아버지가 헬리예요. 마리아의 할아버지. 여기서 마태복음은 예수의 할아버지가 야곱이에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은 마리아 계통에서 예수가 탄생한 걸 기록했고, 마태복음은 요셉 계통에서 예수가 탄생했다. 유대인들의 족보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의 족보를 굉장히 중시해서 아버지 족보로 기록한 거예요. 누가복음은 마리아, 진짜로 탄생시킨 마리아 족보로 기록을 한 거예요. 누가가 이방인이니까 유대인같이 그렇게 족보가 귀한 건 아니에요. 이방인들. 어, 누가는 원래가 헬라인이죠. 그래서 그 족보 기록의 관점이 달라요. 그 대신 다윗으로 올라가면 이제 같아져요. 다윗. 다윗의 아들 가운데 나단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나단. 그 나단의 후손이 마리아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둘 다 다윗의 후손이에요. 마리아나 예수나 다윗의 후손. 둘 다 아브라함의 후손. 그러니까 마리아나 다윗, 저 요셉이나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했던 그 같은 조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헬리의 아들이 요셉으로 누가복음에 나와요. 여기는 야곱의 아들이 요셉이잖아요. 마리아의 할아버지가, 어, 마리아의 아버지가 요셉의, 아니, 저 요셉의 아버지로 기록됐어요. 왜 그럴까? 유대 나라에는 우리나라 같이 언어가 풍성하지가 않아서 한국말이 제일 복잡하다고 그러죠. 한국말이 전 세계에서 기록할 그 언어의 숫자가 제일 많대요. 그래서 한국말처럼 풍부한 게 없대요. 노랗다, 노르스름하다, 노리끼리하다, 누르스름하다, 어? 노릿노릿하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걸 해석할 거예요? 자, 그런데 바라는 단어가, 근데 장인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다 장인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요셉 족보도 마리아 족보도 그냥 요셉의 아버지로 바로 그렇게 기록한 거야. 장인도 바, 아버지도 바, 할아버지도 바, 증조 할아버지도 바. 이렇게 이제 기록된 거예요. 이래서 족보가 내용은 다른 것 같지만 어, 결국에는 예수 족보, 마리아 족보, 어, 요셉 족보, 마리아 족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 이런 성경의 기록의 비밀이 있고요. 특별히 이십 절에 예수는 성령으로 잉태됐다라고 하는 걸 강조함으로써 성령이 일하시는 그런 신약의 시대가 열려진 것은 예수로부터 시작했다. 이걸 이해를 해야 되죠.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지금은 이제 성령의 강력한 시대가 됐어요. 말세 남녀 종에게 물부터 부어주시는 시대가 됐어요. 예수의 오심으로부터 시작된 이 성령의 역사. 우리 시대에도 성령은 우리를 인도합니다. 깨우치십니다. 감동하십니다. 그리고 잘못한 건 성령이 책망도 하시고 우리를 이해도 시키고. 그래서 어, 어, 로마서 칠 장 팔 장에 보면, 팔 장에 보면 특별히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하시는 이 성령께서는 어떻게 해요? 근심도 하시고 탄식도 하고 우리를 인도도 하고 역사도 하고, 하나님의 영 외에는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할 자가 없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잘 받아야 돼요. 성령의 감동하심에 잘 순종해야 돼요. 말씀에 어긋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내 마음을 움직이실 때면 아멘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러면 역사는 일어나요. 예수 오심은 성령으로부터 시작했어요. 예수 잘 믿는다 이 말은 하나님의 성령, 예수의 영이죠. 성령은. 예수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뜻이죠. 성탄절을 기점으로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고침받고 쓰임받고 채워지고 복되고 하나님 앞에 강건하고 기뻐지고 행복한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오심은 성령을 통하여 시작이 되었고 성령으로 잉태하였습니다. 주여, 그 성령님 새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계시오니 우리 생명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성령 따라가며 예수 영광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성탄절을 맞아서 이 성령의 비밀과 예수 족보의 비밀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끊김이 없이 참으로 늘 충만 충만 성취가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언약이 성취되는 주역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